아이씨. 야. 아니 계속 일자로 가는데 다 짧아.
나이스 형모 나이스.
아니 난 클린으로 들어간 줄 알았어. 살짝 이 거리가
경모가 어 지역이야 지역.
지역 지역.
지역이야 지역.
뭐야 뭐야 뭐야.
Good D야. Nice nice.
단단하다 단단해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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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왔어! 됐어!
Nice nice nice.
Travelling.
하나 더 먹히면 타임, 타임 부른다.
네.
후반 작전 타임 몇 개인데?
어, 있어 있어.
두 개야?
우리 하나도 안 썼어. 전반에 하나 써.
후반 작전 타임 두 개예요, 하나예요?
하나 해도 돼.
먹히면 먹히면.
나이스.
아니 아.
던져. 나이스 좋아 잘 끊었어.
이겸이 그래 쏘란 말이야.
야, 형무아, 너 슈터야!
뭔가 그냥 막 싸겠다 그냥.
바로 하지 마.
아 막 쏴야 된다니까.
체크만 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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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 잘했어. 세워야겠다 세워야겠다.
천천히! 십 초 talking 해줄게, 십 초!
오케이.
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!
좋아.
그렇지!
오.
아이, good shot이야! Good shot이야!
Nice nice nice.
아, 재미 기다려줘, 기다려줘! 괜찮아! 동겸이 갖고 있어도 돼, 기다려!
오케이 오케이.
재미! 그렇지!
좋아 좋아.
첫 삼 점 아니야 우리?
맞아 맞아.
어, 속이 시원하네.
아우 진짜.
오케이, 손질하지 마, 손질하지 마. 그렇지, good D야, good D!
박스 내줘야지.
줄 건 줘, 줄 건 줘.
긴장을 해야 되는데 긴장이 다 풀리겠어.
좋아. 던져!
아이고.
좋아.
저렇게 던지란 말이 안 들어가지.
아까도 저렇게 비어있지 않았어. 뭐였어?
스트레스.
형모가
나 교체할게.
오케이 오케이.
선호도 한번 끼면 안 돼, 선호? 선호.
너 왜 이렇게 나를 좋아하냐?
형무경 한번 빼고.
동현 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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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.
오케이 오케이. 그냥 앞선 다 교체해야겠다. 같이 다 셋이 나가자. 예. 삼 분 됐다.
던져라.
왜, 왜, 왜 안 주냐, 저기.
아, 잘 줬다. 아이, 올. 아, 뭐라는 거야?
야, 이 자식아.
야, 이 자식.
형민아, 아까 너 컷 들어온 거 있잖아. 그 사이 너 주면 안 되는 거였어.
아, 맞아 맞아.
너가 더 들어오면 주곤 했어야 했는데 왜 나 그냥 줘버렸다.
선우야, 나만 하는 패스 뭐야?
아, 형, 방금 쏘기 애매했어. <laughs> 방금 쏘기 애매했어, 방금은.
아, 내가 아까 하다가 너무 앞에 있어서 내가 오히려
아니, 한 경기 치고.
어 빈다. 아이고.
수비 안 되겠는데?
김태형 하랑 보고 싶어.
온다.
입술이 너무 아파.
그러니까 형 피 터졌던데.
애들이 겁나 때려. 스케줄 나 그냥 몸 막 치게 하는 거야.
어이, 이쁘다. 어이.
근데 형이 확실히 잘한다.
입술 이상.
이 둘이 지금 먹여 살렸어.
아, 김태형 좋아.
태영이 형 수비가
더 넣어.
태형이 스틸 뭐야?
개 많이 했어.
도둑놈 새끼.
동겸이 형이 리바 다 따주고, 재민이 형이 미들 다 넣어주고, 태영이 형이 속공 다 해주고.
누가? 오케이. 가드 가드 가드. 시간 보고. 준호.
어이, 어이.
아, 여유 있어. 또 가, 또 가.
선호해!
어이,
아이고.
어이, 어이, 좋아.
준호, 준호, 준호.
아!
드디어 들어갔네.
강병수 이겼다. 나이스.
선호 나이스, 선호 나이스.
아비.
<laughs>
오이, 나패.
됐다.
왜 다 막판에 터지는 거야?
고결 김태형.
다, 다 때리고 싶다 진짜.
그러니까 편하게 갈 수 있는 게임을.
우리는 고난과 역경이 함께해야 된다.
어, 선우 안 뛰는 것 봐라. 선우 안 뛰는 것 봐라. <laughs>